여러분 보통 어깨 통증이 있거나 회전근개가 파열되신 분들이라면은 이러한 동작 하는 거 많이 보셨을 거예요. 혹은 양손에 이렇게 덤벨을 가지고 돌리는 운동들 하고 계신다고 하면은 여러분들 지금 엄청 잘못된 운동을 하고 계신 거예요. 여기 앞에 있는 이 통증 설명서 또한 이 고등학교 3학년 때 어깨를 한번 다친 경험이 있었고요. 28살까지 약 10년 동안 병원비만 1,000만 원 이상 써가면서 정말 많은 고생을 했어요. 어깨에 좋다는 약도 먹어보고요. 물리치료도 받아보고 도수치료, 침치료 정말 좋다는 것을 다 해봤는데 이 어깨 통증, 짜증나는 이 통증 자체가 낫지가 않더라고요. 배드민턴이라든가 아니면 공을 던지는 이러한 동작들을 몇 번만 반복해도 다시 또 이 찌르는 통증, 걸리는 통증, 그리고 찝히는 느낌 이런 것들이 들다 보니까는 운동하는 거 되게 싫어지고 그뿐만 아니라 늘 통증에 시달렸던 것 같아요. 또한 이러한 통증들이 밤에 잠을 잘 때도 옆으로 눕거나 어떠한 동작을 하더라도 어깨 통증이 또 재발되게 되면은 정말 밤새 고생하는 경우도 있었어요. 자, 그러다가 스포츠를 전공하게 되면서 이 어깨에 대해서 정말 많은 공부를 하게 되었고요. 결국 28살이 되어서는 제 어깨 통증의 약 95%까지 다 개선을 시켰어요. 그리고 약 10년 동안 500명 이상 회원님들의 재활PT를 담당하게 되면서 100%까지 현재는 개선된 상태이고요. 어떻게 이 95%에서 100%까지 개선이 되었는지 오늘 이 영상을 통해 가지고 여러분들께 바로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꼭 끝까지 보시고 5가지 운동 꼭 따라해보세요. 여러분들 만약 1번부터 4번까지 하다가 어깨에서 뭔가 걸리는 느낌, 찝히는 느낌, 덜그덕덜그덕 거린다 라고 하게 되면은 5번 영상 꼭 따라해 보신 후에 그 다음에 다시 1번부터 4번까지 해보세요. 먼저 회전근개에 대해서 간단하게 알아보도록 할게요. 이 회전근개는 총 4가지의 근육으로 이루어져 있어요. 첫 번째 극상근, 두 번째 극하근, 세 번째 소원근, 마지막 네 번째 견갑하근이에요. 우리가 팔을 움직일 때 안정적으로 움직일 수 있게 만들어준 게 회전근개의 역할이고요. 뿐만 아니라 여러분들 어깨의 안정성을 담당해주게 되고요. 만약 이 회전근개가 제 역할을 못한다 라고 하게 되면은 팔뼈 자체가 위로 올라온 부딪힌다든가 아니면은 회전근개 근육 중 하나가 이렇게 찝히게 되면서 여러분들 어깨의 통증까지 유발할 수 있게 돼요. 이 회전근개는 실질적으로 축에 대한 회전을 담당하는 근육이고요. 그렇기 때문에 무작정 당기게 되는 이러한 운동들은 오히려 등 근육이 모이게 되면서 여러분들의 어깨, 즉 회전근개 운동이 아니라 실질적으로 등 근육에 대한 운동이 될 수 있다는 점 꼭 기억하세요. 그렇다면 회전근개 운동은 과연 어떻게 효과적일까요? 운동 강도는 무조건 약하게 해주시고요. 동작 자체는 무조건 천천히 하는 게 진짜 중요해요. 그뿐만 아니라 이 날개뼈 자체가 움직이지 않도록 고정을 해주시고요. 고정한 상태에서 우리가 이 어깨 혹은 팔만 쓰는 것이 진짜 중요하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의 어깨가 좋아질 수 있는 첫 번째 동작 바로 가보도록 할게요. 옆으로 누우신 상태에서 아래에 있는 팔로 위에 있는 팔을 이렇게 얹어 주실 거예요. 자, 그 상태에서 이쪽 위에 있는 팔 자체를 위로 이렇게 올라갔다가 내려올 거고요. 다시 위로 올라갔다가 내려올 거예요. 10번 가보실게요. 하나, 둘, 자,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자, 여덟, 아홉, 맞아. 버틸게 3초. 하나, 둘, 여기까지. 만약에 어깨가 앞으로 빠진다든가 혹은 뒤로 밀린다든가 하게 되면은 올바른 축회전이 안 나올 수가 있어요. 이 동작 꼭 아래서 받친 상태에서 몸이 틀어지지 않게 유지한 상태에서 그대로 가주세요. 자, 여러분 이번에는 두 번째 동작 가볼 건데요. 밴드를 한쪽 끝 잡아주시고 한쪽은 기둥 쪽에 이렇게 묶어주실 거예요. 자, 그 상태에서 옆쪽으로 이렇게 가는 동작 갈 거예요. 자, 이때 중요한 점은 여러분들 팔을 그냥 단순하게 가는 것이 아니라 살짝 앞으로 빼보실게요. 뺀 상태에서 그대로 가실 거예요. 자, 이때 중요한 점은 너무 등이 이렇게 모인다든가 하게 되면은 오히려 등 근육을 쓸 수 있기 때문에 그 상태에서 옆으로 갔다가 돌아올 거예요. 하나, 10번 가실게요. 둘, 자, 셋, 넷, 다섯, 다시 여섯, 일곱, 자, 여덟, 아홉, 그리고 마지막 버틸게요. 3초. 하나, 둘, 여기까지. 첫 번째 운동, 그리고 두 번째 운동, 얘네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께서 처음에는 잘 못 느낄 수 있어요. 뒤쪽에 힘이 들어가는 게. 그렇다고 해서 포기하지 마시고요. 20번 혹은 30번까지 횟수를 계속해서 늘려주세요. 자, 여러분 이번에는 세 번째 운동 한번 가볼 건데요. 이렇게 잡으신 상태에서 반대손으로 팔꿈치를 딱 잡아주세요. 그 상태에서 옆으로 올라갔다가 내려오는 거예요. 다시 옆으로 올라갔다가 내려주시고 10번 하시고 셋, 자, 넷, 다섯, 다시 여섯, 일곱, 자, 여덟, 그다음 아홉, 하나만 더. 맞아. 버틸게요. 3초. 하나, 둘, 여기까지. 자, 이때 중요한 점은 첫 번째 동작 때는 팔꿈치를 받친 상태에서 그대로 회전을 했었죠. 이번에는 그거를 서서 혹은 앉아서 한다 생각하시면 되시고요. 만약에 이게 제대로 되지 않는다 라고 하게 되면은 20번에서 30번까지 반복해서 해주시고요. 보통 이러한 동작 같은 경우에는 최소 3세트 이상은 하셔야 여러분들 어깨에 도움이 됐었다는 점 꼭 기억하세요. 자, 여러분 이번엔 네 번째 운동 갈 거예요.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까지는 축을 고정한 상태에서 갔지만은 이 네 번째 운동 같은 경우는 축을 고정하지 않은 상태에서 그대로 움직여주게 될 거고요. 그렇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많이 어려운 운동이에요. 여러분들께서 너무 무리하게 하지 마시고요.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가 된 상태에서 꼭 이 네 번째 진행해주세요. 먼저 어깨 높이로 맞춰주시고요. 그 상태에서 아래로 내려간 상태에서 다시 위로 쭉 당겨주실 거예요. 다시 앞으로 내려갔다가 뒤쪽으로 쭉 당겨주실 거고요. 둘, 10번 가실게요. 자, 셋, 자, 넷, 다섯, 여섯, 일곱, 자, 여덟, 아홉. 자, 마지막 버틸게요. 3초. 하나, 둘, 여기까지. 자, 여기서 중요한 점은 아무래도 이 동작 같은 경우는 축을 잡을 수 없기 때문에 팔이 떨어진다든가 혹은 올라갈 수도 있어요. 혹은 어깨 으쓱거릴 수 있으니까요. 이 점 꼭 유의하신 상태에서 고정시켜주고 가능하시다면 최대한 거울을 보신 상태에서 한번 가세요. 그래서 내려갔다가 그대로 올라올 수 있도록 이 축을 유지하면서 가시는 게 훨씬 더 중요합니다.
여러분 혹시 1번부터 4번까지 다 해보셨나요? 만약 근데 이러한 동작들 할 때 여러분들 어깨에서 소리가 난다든가 덜그덕덜그덕 가는 소리들 혹은 찝히는 느낌, 불쾌한 느낌 난다라고 하면은 지금 알려드리는 이 5번 꼭 해보세요. 앞서 했던 거는 이런 세라밴드예요. 많이 잘 늘어나는 이러한 밴드를 이용하게 됐고요. 이번에는 턱걸이 할 때 많이 쓰는 이러한 풀업 밴드를 이용하게 될 거예요. 어깨 불편한 부분, 걸린 느낌 나는 부분에다가 이 밴드를 걸어줄 거예요. 자, 걸어줄 때는 여러분들 옷선 있죠? 옷선에 맞춰가지고 걸어주시면 되시고요. 한쪽은 걸어주시고 나머지 한쪽은 발로 그대로 밟아주실 거예요. 혹은 여러분들께서 가능하다 하면은 잡은 상태에서 아래 살짝 내려주는 게 되게 중요해요. 자, 이 상태에서 그대로 만세 하시고 만세 10번 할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하나 더 버틸게요. 하나, 둘, 여기까지. 자, 이 동작 같은 경우는 날개뼈와 위팔뼈 이 사이에 있는 공간, 여기 1cm밖에 안 되는데요. 이 공간을 강제적으로 벌려준다 라고 보시면 되시고요. 실질적으로 여러분들께서 어깨 아프신 분들, 특히 충돌증 있으신 분들은 이 공간 자체에서 극상근이라는 근육 혹은 이두근의 장두 자체가 많이 찝히는 경우가 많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 공간을 강제적으로 벌림으로 인해 가지고 여러분들의 통증이라든가 불편함을 없애줄 수 있는 그러한 좋은 운동법이라고 보시면 되시고요. 이 동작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 10번씩 2세트 혹은 3세트 진행하신 후에 다시 한 번 더 앞서 있었던 1번부터 4번까지 하게 되시면은 여러분 소리 나거나 걸리거나 씹히는 느낌이 단숨에 사라질 수 있어요. 여러분들 지금 알려드린 1번부터 5번까지 운동들은 다른 어깨 운동들 뿐만 아니라 가슴이나 등 운동을 진행하시기 전에도 하시면은 여러분들 운동 성과에 있어서 훨씬 더 큰 효과가 나타날 수 있으니까요. 꼭 이 운동들을 웜업으로 진행하신 후에 다른 운동도 진행해보세요. 오늘 알려드린 이 5가지 운동법들은 어깨 통증 있으신 분들 뿐만 아니라 굽은 등이 있으신 분들에게도 효과적이니까는 굽은 등이 있다라고 하면은 꼭 따라해보세요. 이 통증 설명서 직접 운영하고 있는 끌림 재활 PT 필라테스에서는 어깨 충돌 증후군뿐만 아니라 오십견, 그리고 굽은 등, 그리고 이두근 파열까지 정말 다양하신 분들이 많이 오게 되시는데요. 보통 6주에서 10주 정도의 이러한 재활 PT를 진행하다 보면은 어느샌가 통증이 줄어들고 어깨가 자유롭게 움직이는 것 뿐만 아니라 오히려 더 튼튼한 어깨를 가져가시는 것들을 정말 많이 보았어요. 여러분들한테 어깨가 좋아지는 방법들 꾸준하게 공유를 드릴 테니까요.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고요. 여러분들이 튼튼한 어깨가 될 수 있도록 여러분들은 무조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혹여나 혼자 하시다가 정말 못하겠다 라고 하시면은 댓글로 꼭 여러분들 고민사항 남겨주시고요. 자, 오늘 하루도 여러분들 모두 통증 없는 행복한 하루 보세요.